안녕하세요. 파브르 2세입니다. 우수렙타일에 왔습니다. 저와 친한 동생이 운영하는 우수렙타일. 함쇼 때문에 지금 굉장히 바쁜 것 같은데 제가 잠깐 구경만 하고 나가려고 해요. 사장님, 얘 이름이 무엇입니까?
Henkel leaftail gecko라고 제일 leaftail gecko 중에 처음 키우시기 좋은, leaftail gecko 처음 시작하시기 좋은.
입문자 전용.
네.
와, 크다. 이 정도면 성체인가?
여기서 조금 더 커져요.
큰데? 준성체, 거의 성체.
진짜 예쁘다.
꼬리가 진짜 포인트네.
Leaftail gecko.
색깔도 특이하고.
우와, 아이고 놀래라.
<laughs> 왜 관계자 왜 출입 금지인데? 구경해도 되나?
네. Patternless 토케이 gecko.
와, patternless. 제대로 patternless네? 크기도 크고. 손으로. 이야.
이 정도는 큰 게 아니에요. 더 큰 애들도 있어요.
오. 이야. 오.
얘는 calico 토케이 gecko.
와.
이게 완성체.
이야, 이건 진짜 최고다. 칼리코.
와, 근데 리키 못지않네.
진짜 잘 키웠다.
네, 리킨 뒤에 있어요.
우수렙타일 최고, 진짜.
와,
와, 최고, 최고.
와,
짱이다, 이건.
그죠?
와.
아, 이거는 잠깐 저 전시할 때 갖고 가려고.
오. 아. 오, 얘는 알비노 토케이.
알비노 토케이 gecko.
이거 혹시 그 한 마리밖에 없다는.
네, 전 세계 최초 12 토케이.
우와.
12 알비노.
전 세계 최초 12 알비노 토케이.
손가락 내밀어.
아, 얘 이빨이 다칠까봐.
얘 물어요.
아, 이빨이 다칠까봐.
아, 나는 물리는 건 두렵지 않은데
그렇지.
토케이 완전 tame된 애가
토케이가 다칠까봐.
완태.
완태. 오.
얘네는 아예 안 무는 거. 여자친구가 키우는 애인데 안 물어요.
그, 음. 헉,
리키도 입을 안 열어요, 아예.
눈도 이쁘다.
오, 오,
입을 아예 안 열어요.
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건 킵개체.
네, 그거는 여자친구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해칭한 지 얼마 안 된 토케이 gecko.
상처 없어.
조금
오, 얘들은 얼마에 판매 중인가요? 판매가?
얘네 지금 쇼에서 12만 원이에요.
오, 와, KR10이면 원래 엄청 비싸게 되는데, 저렴하게.
원래 15만 원인데.
오, 함슈에서.
하이퍼 토케이.
하이퍼 토케이. 색이 다르다. 얘도 크기가 절대 작진 않은. 상처도 없고.
하이퍼.
하이퍼 토케이. 얘도 판매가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쵸. 얘도 한 150만 원.
음, 얘도 이쁘다.
슈퍼레드.
제대로다. 진짜다. 와.
우와.
와, 심지어 입안도 빨간색이야. 이야.
아, 새까만 것만 보다가 빨간 거 보고 신기하네.
입도 빨개. 와, 제대로다.
이쁘다, 이거. 이런 거 키우고 싶다.
아, 소리 너무 이쁘다.
캔디 버튼.
캔디? 캔디 버튼.
눈이 이렇게 가지고.
아, 이쁘다. 캔디 버튼 morph 토키.
발톱이 아파서.
어? 얘는 그냥 리키 아닌 것 같은데?
그때 GT dark morph예요.
음,
Red spot.
음. 레드 스팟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다.
네, 비싸요. 얘는 500만 원 준다 그랬는데 안 팔았어요.
어, 음.
이식해야 돼가지고.
얘는 수컷,
네, 수컷이에요.
보인다. 수컷이다.
수컷 되게 귀하더라고.
<laughs>
이야, 이쁘다. 리키에너스는 슈퍼푸드 먹을 때 진짜 많이 먹던데.
네, 얘는 엄청 많이 먹어요. 얌전해가지고 손에서 가만히 있고.
근데 얘네들은 충식을 많이 안 시키나요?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다크 컬러의 레드 스팟.
해외에서는 쥐도 많이 먹어요.
아, 쥐도 먹어요?
G.
네.
그럼 이제 분양,
얘네가 야생에서는 새 둥지를 많이 타거든요.
아, 노랑이 얘.
와, 이쁘다. 통통한 게 진짜 우수렙타일에서는 이런 부치류 gecko들을 진짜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완전 통통하고 건강하고. 피부도 진짜 이쁘다. 컬러도 이쁘고.
저 허물 입어가지고 아쉬워.
그런 느낌이 있네.
네, 허물 잘 입고 있어가지고.
그걸 참고해서 컬러를 상상하면 될 것 같아요. 가골 오, 요즘 그 귀하다는 가골 성체.
성체. 얘는
얘도 브리딩이 쉽나요?
얘네도 크레랑 똑같아요.
오,
오렌지.
얘도 지금 약간 좀 뜬 것 같은데?
네.
진짜 본연의 컬러가 아닌.
네, 완전 엄청 주황 색깔로 그냥.
등을 보면은 자세하게 선 같은 게 좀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오렌지. 얘도 있고.
밥 달라고 낼름낼름 거리고.
얘는 발색이 올라왔습니다. 아, 얘도 안 나와.
오, 아.
얘도 안 올라와.
파이어 업이라잖아요.
네.
지금 여기는 mating장?
네. 번식하고 있어요.
저쪽에 한 마리 더.
수컷 암컷.
수컷, 암컷. 이쁘다.
그죠.
얼굴만 보면 다른 skink랑 착각할 수 있지만 꼬리를 보면 야, monkey tail.
Monkey tail skink.
머리가 진짜 두툼한 게.
네. skink에서 제일 크게 큰다고.
그럼 얘는 다 큰 거?
아니, 얘는 아직 어려요. 어린이.
얘는 키우기가 쉽나요?
얘네, 12는 되게 쉽다고 하더라고요.
12.
네. 괜찮아요.
얘네 분양가는 어느 정도 되나요?
이쁘다.
얘가 한 250만 원 정도.
250만 원?
250만원. 와. 그래도 어떻게 손님이 와가지고 말만 잘하면 어떻게 245까지?
<laughs> 가능합니다.
와. 아, 그렇지.